네, 반갑습니다. 다코스TV의 다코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주제는요, 내 집, 혹시 여러분들 내 집 가지고 계신가요? 또 이렇게 보시는 분들 중에는 내 집에서 사신 분도 있고, 또는 전세 또는 월세라 그러죠. 이제 다른 사람, 현재 집주인은 따로 계시면서 내가 그 집을 임대를 해서 빌려서 쓴다는 거죠. 2년 동안 전세를 빌려서 쓰든지 또는 매달 월세를 주면서 그 집을 빌려서 그 집을 사용하시는 분도 계실 건데요. 자, 내 집 마련에 대해서 제가 지금까지 한 8년, 9년 정도 부동산 투자를 해보면서 내 집 마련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생각했으면 좋겠는가, 또 저만의 생각과 앞으로 아직까지 또 내 집 마련 못하신 분들 또는 내 집 마련이 필요했겠어? 그냥 전월세가 좋지 않는가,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을 건데요. 저만의 생각으로 오늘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자, 오늘 내 집 마련 관련해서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참 제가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서두로 먼저 잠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도 촬영을 한 게 있는데요. 최근에 제가 투자한 매물, 부동산 투자 매물을 그 전세기간, 2년 정도 전세기간이 다 돼서 그분이 처음에는 원래 이사를 가시려 하다가 그래서 부동산 제가 내놨죠. 내놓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집을 보러 오셨습니다. 집을 보러 오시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몇 분하고는 이제 이렇게 이사 일정이라든지 조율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기존에 사시는 분이 다시 연락이 왔죠, 급하게. 지금 상황이 예전에 이분이 이제 들어오실 때 담보대출을 하고 들어오셨는데 대출 연장이 안 된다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셨어야 됐는데 다른 은행을 통해서 대출이 다행히 또 돼서 2년 정도 더 거주를 하고 싶다. 아직까지 다른 분들 계약이 안 됐다면 내가 2년을 더 사는 조건으로 재계약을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집에 가서 여러 가지 또 수리 범위라든지 이런 것도 서로 협의를 하면서 계약서를 쓰고 이렇게 나온 그런 최근에 일이 있었는데요. 이분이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분이 나이가 이제 저보다는 한 15살 정도 위 정도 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도 어느 정도 다 컸고, 이제 대학생이 2명이더라고요. 아이가 2명이고, 이제 두 분이 사시는데, 남편분과 아내분 두 분이 사시는 분이고, 그래가지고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사장님하고 또 저도 얘기를 하고 나왔죠. 근데 이분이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이게 집이 지금 전세로 제가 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 투자한 매물에 전세를 살고 계시는데, 참, 제가 전세 값도 말씀드렸지만 어느 정도 상향을 하고 전세금을 상향을 하고 계약을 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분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지금 현재 이 전세 시세로 다른 데 알아보려 했는데 없다는 거죠. 더 이상 매물이. 주변 매물을 알아보니까 같은 평수 대비해서 이 정도만한 매물을 찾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매물도 없고 전세 매물을 찾아봤는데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행히 대출이 잘 나와서 원래는 그래서 대출도 안 돼서 원래는 빌라로 가실라 했는데 그만큼 금액이 줄어들기 때문에 동종 비슷한 면적 대비 가려면 이제 빌라로 가셔야 되는데 다행히 대출이 타 은행을 통해서 잘 나왔기 때문에 다행히도 이 아파트에서 계속적으로 2년 정도는 더 거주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분이 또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지금 아이를 제가 두 명 키우다가 말씀드렸잖아요. 두 명 다 대학생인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아, 정말 돈을 모으고 싶어도, 왜냐면 다른데 이제 이분이 이제 내 집 마련을 못했다는 얘기죠. 전세를 계속적으로 사시는데, 이 두 분이 아직까지 직장 다니시는데, 이 남편분과 이 사장님과 사모님 두 분이요. 이런 얘기 하시는 거죠. 현실적인 얘기. 애들을 대학교를 둘 다 보냈는데, 와, 거기에 들어가는 돈이 만만치 않다. 둘 다 이제 타지에서 다니는데, 둘 다 이런 뭐 국립 대학교가 아니고 사립대학교이기 때문에 등록금만 해도 1년에 뭐 1000단 이상이 나가는 거죠. 왜냐면 두 명이고 두 학기, 총 4학기가 나가잖아요. 거기에다가 애들 타지에 있기 때문에 기숙사비도 나가야 되고, 기숙사가 아닌 그 또 다른 애는 주변에 또 원룸, 그 또 숙소비 나가야 되잖아요. 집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가 아니거든요. 다른 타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돈, 그리고 뭐 책값 이런 것도 다 많이 들어가겠죠. 또 식비, 또 용돈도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두 분이 지금까지 열심히 버는데도 돈을 모을 수가 없는 거죠. 모을 수가 없고, 아, 지금 뭐 여기서만 대출이 다행히 돼서 다행이지, 아니었으면 지금 모아놓은 돈도 없고 완전히 뭐 더 안 좋, 그 주거 환경이 안 좋은 빌라로 원래는 알아보려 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예, 그렇군요. 제가 이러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마무리하면서 나왔는데요. 이 영상을 제가 찍은 이유가 있죠. 자, 여러분들 전세, 월세 또는 매매, 주거하면서 내 집에 사는 경우 또는 매매, 아까 말씀드린 전세, 월세 여러 가지 주거 형태가 있죠. 우리나라에는 있는데요. 과연 어떤 것이 정답인가? 과연 매매가 정답인가? 내 집 마련해야 되는 것인가? 또는 아니야, 지금 내 집 그런 거 뭐 필요해서 부동산 폭락할 건데 그냥 전세 살면서 살아. 또는 월세가 제일 좋아. 이 뭐 여러 가지 막 의견이 많잖아요. 이 유튜브 영상만 해도 제가 볼 때는 부동산 폭락론자 또는 부동산 하락론자분들은 대부분이 지금 사면 안 된다, 곧 떨어질 거기 때문에 그냥 전세로 살고 또는 월세로 살고 있다가 버티다가 폭락하면 그때 살아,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또는 상승론자 보면 부동산은 언젠가는 우상향이기 때문에 투자한다는 개념, 또 내 집 마련은 가격이 떨어지거나 올라가도 상관없지 않느냐, 일단 살아. 그럼 맘 편히 살아라. 이사할 걱정도 없고 뭐 2년마다 전세금 올려줄 걱정도 없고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의견들이 대립을 하는 거죠, 서로. 제가 볼 때 이런 의견들은 제가 볼 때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정답은 없는데 이 각 개인들 상황마다 다 다르다는 거죠. 내 상황에 맞는 것을 빨리 정하셔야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상승론자 또는 하락론자의 언젠간 이 싸움이 제가 볼 때는 영원히 지속될 것 같아요. 내가 어느 쪽 편에 서느냐, 이 사람이 말이 맞다, 저 사람이 말이 맞다, 이제 스스로 제가 판단해서 내 스스로 상황이 맞게 거기 가는 거죠. 왜냐하면 이 상승론자 또 이 하락론자가 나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지 않잖아요. 내가 상승론자 말만 듣고 만약에 A 지역이라는 곳에 아파트를 또는 집을 샀는데 떨어졌습니다. 그럼 이 사람 찾아가서 제가 따질 겁니까? 또는 하락론자 말만 듣고, 예를 들어서 나는 B라는 지역에 원래 살라 했는데 B라는 지역이 폭락할 것이다, 하락할 것이다 고 말만 듣고, 아, 저 사람 말이 맞겠다, 나는 안 사야지, 기다려야지, 더 폭락하면 사야지 했다가 가격이 올랐습니다. 만약에. 그럼 어떡할 겁니까? 하락론자 찾아가서, 야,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망했잖아, 네가 그때 아니었으면 난 그냥 살라 했었는데, 이렇게 따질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런 인터넷으로 많이 댓글이 나오죠. 내가 저놈 누구누구 때문에 내가 그때 살라 했는데 못 샀다. 또는 내가 저 사람 얘기만 듣고 샀는데 그 지역이 폭락했다. 그래서 영원히 이거 제가 볼 때는 뭐 끝나지 않는 싸움이 아닌가. 상승론자와 하락론자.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오늘 왜 찍었냐면요, 제가 볼 때는 답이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정답은요, 나는 알고 있다는 거죠. 왜냐면요, 이런 말이 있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를 들어서 서울의 집값이 올랐다. 또는 지방, 여기 대구잖아요. 대구 집값이 지금 좀 떨어지고 있다. 뭐 이런 얘기 언론 보면 나오거든요. 그러면요, 저는 왜 그게 또 참 어려워, 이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따지면, 서울도요 엄청나게 넓잖아요, 지역이. 또 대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구도 각 구가 엄청나게 넓고 각 구에도 동마다 엄청나게 특색이 다 다르거든요. 그리고 어떤 아파트는 같은 동에서도 어떤 아파트는 정말 오르는 아파트가 있는 반면에 어떤 아파트는 가격이 계속 그대로거나 떨어지는 곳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화의 오류를 계속적으로 범한다는 거죠. 대구의 아파트가 계속 떨어진다, 또는 대구의 아파트가 계속 오른다, 서울의 아파트 올라간다 떨어진다, 이런 거는 말 자체가 안 된다는 거죠. 이런 이 성립 자체가 안 된다는 정의라는 거죠. 제가 볼 때는. 무조건 A라는 부동산이 다 떨어져, A라는 부동산이 다 올라. 저는 이런 기사 또는 이런 말, 이런 댓글, 영상, 저는 이 영상을 보자마자 아휴, 저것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저는 분명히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 안 하시나요? 어느 한쪽에 너무 편향돼가지고 그쪽만 계속적으로 보고, 아, 저게 맞겠노니? 나의 이런 게 없는 거죠. 내 주체적인 생각과 내 독단적인 생각, 나만의 투자 관련된 원칙이라든지 나만의 그런 게 정체성이 하나도 없는 거죠. 아니면 나만의 생각, 투자에 대한 생각뿐만이 아닙니다. 나에 대한 생각 자체가 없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저 사람 말이 맞겠거니 하다가 저 사람이 하라는 대로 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집 마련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요, 정답은 없다 생각합니다. 다만 내 현재 상황에 맞게끔 내가 스스로 판단하고 내 스스로 맞게 결정하고 행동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내 집 마련에 대한 이런 제가 질문을 던졌으면요, 여러분들은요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내 집 마련을 해야 될 것인가를 제가 질문에 딱 던지잖아요. 그러면요, 여러분들 지금 생각을 안 해보셨으면 나중에라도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어떤 생각이요? 에이, 내가 지금 누구 영상을 보니까 그쪽 지역 떨어진다는데 사면 안 되지. 또는 에이, 내가 지금 영상을 보니까 우리나라는 어차피 부동산 우상향이야. 무조건 사야 돼. 언젠간 오를 것이야. 자, 이런 거는요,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들은 정말 어려운, 정말 잘못된 판단, 잘못된 생각을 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들. 왜냐하면 말씀드렸죠. 내 생각이 없잖아요, 여기 지금. 내 생각에, 내가 어떻게 생각했을 때는 또는 내 상황이 없는 거죠, 전혀. 지금 내가 현재 상황에서는 나는 지금 예를 들어서 현재 나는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고 현재 나는 종잣돈을 모으지 않은 상태인데 언젠가 내가 결혼을 곧 할 것이고 거기에 대비해서 나는 A라는 지역에 계속적으로 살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지역을 계속적으로 몇 년간 내가 분석해 본 결과 어떻게 할 것이다. 또는 지금 계속적으로 떨어진 추세, 예를 들면 창원이라든지 이런 그 해당 지역의 조선 사업도 안 좋고 워낙 물량도 쏟아지고 몇 년간 향후 몇 년 동안도 계속적으로 물량 폭탄의 지역 있잖아요. 지금 당장 들어갔다가는 내 돈이 조금 좀 손해볼 것 같다. 내 투자가 좀 힘들 것이라는 생각을 한다면, 아, 지금 당장 사는 것보다는 물량이 어느 정도 소화되고 거의 내가 좀 어느 정도 물량이 현재 건설사들이 물량 폭탄을 해소한 시점, 거의 분양을 하지 않는 시점, 또는 어느 정도 조선 경기가 다시 살아나고 또 다른 뭔가 경기가 살아나는 그 시점에 나는 투자를 또는 내 집 마련을 할 것이다. 이렇게 내 스스로 주체적인 생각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나만의 그게 기준과 원칙도 없이 그냥 남들 말만 듣고 그냥 전혀 나만의 생각 없이 그냥 아, 나 이거 해야지, 나 저렇게 할 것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위험하다는 거죠. 왜냐면요, 말씀드렸죠. 그 상황에 대해서 그게 모든 나의 돈과 나의 시간과 이런 게 다 들어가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모든 상황은 책임은 다 내가 져야 된다는 거죠. 누구 하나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들어갔는데 손해를 봐서 누가 내 돈을 다시 환불해 준다? 또는 내가 여기를 투자하려 했는데 투자를 못했습니다. 근데 계속 올라요. 근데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내가 그를 투자할 수 있게 해준다? 그런 상황은 절대 발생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누구를 탓하거나 누구를 원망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요, 이 내 집 마련이라는 의제를 제가 아까 처음에 던졌잖아요. 자, 내 집에서 살고 계신가요? 또는 어떤 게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했을 때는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 원칙과 내 기준에 맞는 그런 정답이 내 스스로 나와야 된다는 거죠. 또는 아까 말씀드렸죠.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는 내 스스로 생각할 때 장점을 내가 해야 된다는 사람이면요, 나와야 됩니다. 어떤 거냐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현재 제 투자 매물에 살고 계신 그런, 예를 들어서 그 사장님, 사모님의 얘기다, 만약에. 그렇다면 얘기가 나와야 됩니다.
자, 두 아들이 아직까지 대학생이고 언제까지 이 학생이 언제까지 학생들이 내가 언제까지 나오겠죠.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등록금을 언제까지 내가 대줘야 되는 이런 상황에 예측되는 미래잖아요. 그리고 내가 현재 다니는 회사에서 연봉이 언제까지 내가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또는 곧 나는 퇴직할 것 같다. 거기에 대해서 내 노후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인가, 또는 나의 미래 준비가 되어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미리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향후 1, 2년 안에 내가 회사에서 좀 위태위태하다. 그리고 그때 가서는 현금 흐름이 발생되기 힘들 것 같다. 또는 그때 가서 대출이 더 상황되지 않을 것 같아. 뭔가 특단의 조치를 내 스스로 빨리 파악해서 2년 뒤의 상황을 예측해서 나만의 뭔가 정답을 빨리 나와야 된다는 거죠. 거기 가서. 그때 가서는 정말 어쩔 수 없지만 주거비를 낮춰서 대출을 상환하고 주거비를 낮춘 다음에 빌라 들어가서 또는 주거 환경을 더 줄이는 거죠. 더 적은 아파트에 들어가서 아들들은 어쩔 수 없이 너희들은 너희들이 취직해서 빨리 너희들을 살 길을 찾아라. 우리 엄마 아빠는 너희들 더 이상 해줄 그게 안 된다. 우리는 우리 노후 생활 준비하기도 힘들다. 너희들 알지 않는가? 그 교육을 서로 계속 소통하면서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빨리 서로의 최단의 최상의 길을 빨리 찾아가야 된다는 거죠. 주거 환경, 주거 면적을 낮추고 거기에 대한 그의 나머지 돈을 내 또 다른 노후 준비, 은퇴 준비를 위한 자금, 투자 자금으로 빨리 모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두 아들들은 계속적으로 교육을 해서 야, 지금 너희들 환경이 지금 우리 가족의 환경이 이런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너희들 계속적으로 빨리 해서 너희들 앞가림은 너희가 빨리 해야 된다. 냉정하지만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리고 빨리 취직해서 너희 앞길을 빨리 찾아라. 그리고 너희 회사 좋은 데 취직해서 또는 뭐 회사에서 나오는 보금자리 또는 직원들을 위한 숙소가 나오는 그런 회사라면 더 좋고, 안 된다면 너희가 직접 나중에 빨리 취직해서 너희들의 주거환경, 너희들의 원룸 그런 가격, 너희들 주거비, 식비를 너희 스스로 너희 월급으로 충당해야 된다. 이제는 더 이상 부모로서 지원을 해줄 수 없다. 지금 왜냐면 이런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위기이기 때문에 너희들까지 다 챙겨줄 현실적인 여건이 안 된다. 빨리 얘기를 해야 된다. 서로 소통을 해서 그렇게 해서 서로 빨리 인지를 해서 아, 자식들도 아, 빨리 해야 되겠구나. 우리 부모님이 정말 쉽지 않은 환경이구나. 빨리 알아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정답이 내 스스로 내 기준과 원칙에 맞는 내 환경에 맞는 정답이 나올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요. 아까도 말씀드린 내가 지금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는 것이 뭐 중요한 것인가, 또는 내가 지금 전세로 가는 게 좀 더 유리할 것인가, 또는 내가 좀 더 월세로 가는 것이 유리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각자 모든 사람만의 환경과 뭐 원칙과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는 다 답이 다르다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가장 제가 이 중에서 가장 불합리하고 가장 현명하지 못한 정답은요. 가족 수는 적고 나이는 점점 늘어나고 내 퇴직이 점점 가까워지는 어느 정도 노부부를 해야 되나요? 그 정도는 아니지만 중년 이상이 되는 부부가 집이 엄청나게 큰데 산다거나 주거 환경비에 많은 돈이 투자되는 환경, 또는 그런 속된 말로 그런 말 있죠. 내 엉덩이에 모든 내 돈을 깔고 앉는 그런 환경이 가장 힘들다. 가장 현명하지 못한다. 가장 어리석은 선택 중에 하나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거환경 안정적인 게 좋죠. 내 집에 살면서 이사도 안 가도 되고 못도 마음대로 박을 수 있고 그런 얘기 하잖아요. 다 좋은데요. 내가 나중에 노후, 은퇴, 퇴직 시점이 가까우면 올수록 나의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점점점 발생될 소지가 없는 환경이 점점점 다가온다. 그때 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지금부터 정답 찾으셔야 되고요. 그때를 대비해서 미리 주거비를 환경을 낮춰서 좀 더 작은 면적 이사를 가시고 나머지 그 돈으로 뭔가를 현금을 발생시킬 수 있는 뭔가 투자를 해야 된다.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신입사원들, 젊으신 분들은요, 좀 이렇게 어려운 환경 속에서 힘들지만 내 돈을 빨리 모아서 월세를 사는 함이 있더라도 빨리 종잣돈을 모아서 내가 내 집 한 채 마련을 목적으로 가심이 올바르다. 그리고 한 채를 마련했다면 그 한 채를 통해서 내가 살아도 되고, 또는 그 한 채를 예를 들어서 담보대출을 받아서 또 다른 투자금을 회수해서 또 다른 계속적으로 전세 갭투자를 하든지 또 다른 월세 투자를 한다든지 계속적으로 자산의 규모를 늘어감이 저는 합당하다. 내가 현재 그 주거 환경이 너무 좋게 하는 것보다는 젊을 때 조금 고생하지만 저는 조금 내 자산 규모를 늘리는 방향으로 감이 올바르지 않는가, 저는 이렇게 생각하면서요. 내가 과연 전세를 살아야 될 것인가, 월세를 살아가야 될 것인가, 또는 매매를 해서 내가 안정적으로 주거 환경을 구축하는 게 좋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제 스스로 이렇게 답변 드릴 수 있는 거는요, 정답은 없지만 내가 스스로 생각하고 내 스스로 정한 기준과 원칙, 그 환경에 따른 정답은 빨리 알아내셔야 된다. 그게 누가 물어봤을 때, 딱 물어봤을 때, 아, 나는 이렇게 이렇기 때문에 나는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옳은 판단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난 이렇게 갈 것이라는 나만의 생각과 원칙이 빨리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게 없으면 누구에게나 휘둘리기 쉽고, 또 누군가의 말만 듣고 갔다가 나중에 안 좋은 길로 빠지면 누구 하나 원망할 수 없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의 원칙과 기준을 빨리 정하시고 빨리 나의 그 환경에 맞는 그런 매매, 월세 또는 전세를 찾으셔서 가장 그 길로 가는 것이 올바르지 않는가. 각각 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드렸지만 젊으신 분들일수록 빨리 내 자산 규모를 불리려면 현재 내 주거를 조금 힘들지만 주거 환경비를 좀 낮추면서 빨리 내 자산의 규모를 늘려감이 올바른 투자 방식이다. 시간의 힘을 먹고 점점점 내 자산의 규모가 늘어나는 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식의 재테크 투자 방식이 아닌가. 저는 오늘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해 볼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 되셨습니까? <laughs> 네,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여러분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저만의 오늘 원칙과 투자 얼마나 중요한 것이, 나만의 투자 원칙 방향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오늘 투자 그리고 매매, 월세, 자가 이런 여러 가지 주거 환경, 주거 방법에 같이 빗대어서 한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이 다크호스 여러분에게 더 큰 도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아주 좋은 정보, 좋은 영상을 가지고 다시 한번 돌아올 것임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크호스TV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